인간 그 비인간성을 비판하면서 실존주의, 실존성과 실존과 주체성을 강조하는 그런 철학이 나타나고 또 그것이 사회학에 많은 영향을 주었습니다. 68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68혁명이라고 하는 굉장히 커다란 조류, 사조가 있었죠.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제 다종다양한 여러 그 어떤 갈등, 뭐 인종, 성, 그다음에 기성세대에 대한 그 반항, 그다음에 국가 개입에, 그때 이제 복지국가가 이제 그 강고하게 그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 복지국가의 폐해 내지는 국가 개입의 어떤 문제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동시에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계급 타협 중심의 관료주의적 제도 정치, 이때는 관료주의적이라는 것이 복지국가를 하고는 있으나 뭐랄까 경직되어 있는 그런 관료주의, 그 다음에 권위주의 기성문화, 이런 것들에 반발해서 68혁명이 대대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자본주의 물질 문명에 대한 반성, 이건 막스의 영향이 좀 컸죠. 그 다음에 그 뭡니까? 이게 그 68혁명을 68혁명에 영향을 준 3M이라고 말하면 마르크스, 그 다음에 마르쿠제, 그 다음에 마오쩌둥 있죠. 이걸 이제 3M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들의 생각들이 많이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평화, 환경, 여성, 소수자에 대한 관심이 분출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동성애나 여성이나 환경 등등 여러 가지 이슈들이 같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프랑스 사회학에 굉장히 많이 영향을 미쳤던 구조주의를 살펴보겠는데 굉장한 영향을 미쳤죠. 이런 실증주의나 실존주의, 사르트르라든가 아니면 이전에 그 실증주의, 예, 이것을 비판하면서 구조주의는 표면적 행위를 넘어 중요한 건 이면의 심층적 구조를 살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소슈르의 구조 언어에 영향을 많이 받았고, 그 구조주의는 언어의 규칙처럼 사회에는 직접 관찰할 수는 없어요. 이면에 있는 겁니다. 하지만 개인 행위를 가능해 하는 그런 근원적 규칙이나 법칙이 있다. 이게 구조다 이겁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살펴봐야 된다라는 내용이었고, 굉장히 여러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이건 이제 라캉이라고 하는 되게 이제 지금 현대사상으로 유명한 사람인데, 프로이드의 정신분석학을 구조주의적으로 해석했고, 알튀세르는 이것도 되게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만, 그 막스주의를 구조주의의 틀로 해석을 하고 자신의 독특한 견해를 개진했고, 푸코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등 사회 이론가들에게 영향을 미쳤고, 그 다음에 알튀세르, 플란차스는 마르크스 그 이론을 구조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재해석했고, 그 다음에 특히 알튀세르 같은 경우에는 초기 인간주의, 소외이론, 이게 이제 마르크스의 그 소외이론 배웠죠, 우리. 마르크스 얘기를 하면서 노동의 소외, 인간, 노동 과정, 노동 결과, 노동 자체로부터 소외되는 그런 부분들, 그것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던 것이 초기 막스주의인데, 마르크스는 구조적 단절이